팬들이 기다리던 날이 드디어 왔다. KBS, MBC가 일제히 임영웅의 컴백을 보도하며 SNS 폭발한 진짜 이유? 앨범 발매 기간과 팬미팅 계획? 대박이다. 언제요? 17일 오후 임영웅은 공식 팬클럽 영웅시대 카페에 보고픈 영웅시대 라는 제목의 글을 남겼습니다. 그는 여러분 잘 지내시죠? 영웅입니다며 여러분을 만날 날이 조금씩 다가오는 그런 느낌적인 느낌이 드네요. 여러분을 하루빨리 보고픈 생각에 제 마음속에 미리 여러분을 맞이합니다며 어서오세요라면서 활동이 임박했음을 귀띔했습니다. 임영웅이 팬카페 다음을 통해 발표한 직후 KBS, MBC 등 방송사에서 임영웅의 컴백 날짜를 동시에 보도했습니다. 최대 SNS 플랫폼에는 임영웅 키워드 새 앨범이 실검에 올랐습니다. 임영웅의 컴백 열풍에 대한 기사가 많이 나돌았습니다. 업계 관계자는 임영웅이 4월 초 새 앨범을 공식 발표할 가능성이 있다고 전했습니다. 임영웅의 앨범 발매를 위한 모든 준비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온라인 음원 사이트 멜론뮤직 관계자는 임영웅의 정규 앨범을 받았다며 정말 대단하다며 팬들과 앨범을 공유할 수 있는 발매일이 기다려진다고 말했습니다. 임영웅 측도 정규 앨범 발매 후 팬미팅을 개최할 예정입니다. 임영웅은 앞서 키싱하트 브랜드 프로모션을 통해 4만여 관객과 함께 온라인 팬미팅을 개최한 바 있습니다. 임영웅은 롯데백화점에서 팬미팅을 개최할 예정이며 구체적인 시간은 앨범 발매일에 따라 결정됩니다. 오랜만에 임영웅을 다시 만날 수 있어 팬들의 기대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광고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앨범이 나오면 그가 모델로 활동하는 브랜드들이 막대한 수익을 올릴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선배들은 모두 큰 음악 무대에서 영웅의 귀환을 고대하고 있습니다. 가수 임영웅이 온라인 음원 사이트 멜론에서 남자 솔로 아티스트 정상에 올랐습니다. 지난 16일 멜론에 따르면 임영웅은 아티스트 차트에서 남자 솔로 부문 1위에 올랐습니다. 사랑은 늘 도망가 는 멜론 장르 종합에서 일간, 주간, 월간 모두 10위권 안에 진입했습니다. 오늘의 소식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콜라.
아, 좀 이따가 이거 돌려먹고 먹으면 돼요.
음,
그런 처럼 없잖아요.
이렇게 하면 돼.
어쩔 수 없어요. 동네 아니었어. 그래도 형 나 와가지고 그래도 뭐 패 끼치고 이런 건 없었잖아요.
음. 아유, 폐라니, 폐라니, 무슨 그런 망발.